제가 <laughs> 흡연자라서. 아, 네. 어, 그 저도 그 대학 시절 때 이제 연극 동아리에서부터 연기를 시작했었거든요. 그때 이제 제가 이십 대 초반 때였는데, 그때 이제 그 공간이 학교 내에 동아리가 없었어요. 이렇게 학교 밖에 있는 어떤 시, 시설 같은 곳이었는데, 거기를 이제 공연을 할 때마다 빌려서 하고, 근데 그 빌리는 어떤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또 시, 시, 시에서 또 이렇게 허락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들이 좀 복잡했었던 기억이 나는 그런 공간이 있었어요. 근데 거기서 제가 어 이제 그때 이제 동아리다 보니까 이제 이제 공연을 올려야 되니까 연출가도 학생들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연출도 몇 번 하면서 그 후배들이랑 같이 막 어울리고 이렇게 울고 웃으면서 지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아마 그런 공간이 어쩌면 제가 지금까지 연기를 그때 그 공간에서의 추억이, 그때 만났던 사람들이 제가 지금까지 연기를 계속 지속할 수 있게 만들어준 아주 어, 좋은 소중한 어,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. 그런 의미에서 정말 예, 삼각지 다방처럼 저한테는 아주 뜻깊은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